주영진. 오, 커트. 오, 나이스 턴. 네! 1대0으로 알잡이 팀이 이기고 있습니다. 조끼 팀이 지금 원정팀입니다. 오, 나이스. 아, 중거리 슛. 실점하고 나서 전방 압박이 굉장히 심해졌습니다. 이걸 어떻게 풀어나갈지. 아, 나이스 커트 좋아. 광래 슛! 아, 옆그물. 아, 익산이 슛인가요? 아, <laughs> 소녀 슛. 아, 롱킥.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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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 오, 과연! 오! 나이스 컷. 광래씨. 광래, 광래, 오! 슈터링이 돼버렸는데. 아, 컷. 키퍼의 실수. 아, 골대 맞았습니다. 아, 나이스 킵! 아, 저 엄청난 전방 압박이 거의 반코트 싸움인데요. 역습입니다. 역습. 아. 오, 나이스 킵. 아, 역습입니다. 아, 이거는! 와, 선방! 막공, 막공? 와! 끝났어, 끝났어. 삐.
킵 전방 압박.
오케이, 앞으로!
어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너무 높지 않아? 괜찮아?
중앙.
나이스. 오. 왼쪽, 왼쪽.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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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오케이.
오, 이명훈 득점하는 거 상욱이 다 가렸어. 안 보였어?
오케이. 걷어내, 걷어내, 걷어내. 오케이. 오케이. 헤이.
오!
한 번 더, 한 번 더! 헤이! 끝까지! 안 끝났어! 가든, 가든. 바로! 헤이, 마무리!
끝!
힘들어서 뛰면서 못 보겠다. 야, 이게 사이드만 왔다 갔다 할게.
오.
질러! 그렇지! 뛰면서는 못하겠어. 미안하다.
와, 근처도 못 갔죠?
계속해, 주현아. 끝까지, 끝까지! 오케이!
그렇지! 야, 맞다!
와.
들어와, 지금 잡아, 공격 봐. 아, 씨발. 오른쪽! 이겨라! 삐띠 이겨라!
슛! 골은 나의 친구.
오케이! 오케이!
계속 계속. 우와 씨. 우와.
오른쪽 열어, 오른쪽. 대박이다. 가자! 오케이! 안돼! 나이스! 나이스! 광래! 광래야, 찍어줘! 야, 무슨 안 돼, 이겨!
나이스 패스!
플레이! 나이스! 형님 때려! 가자! 가자!
플레이!
막공!
아웃.
조코! 그렇지!
아야, 아쉽습니다.
앞으로! 가! 뛰어! 중앙! 잡고 가고 가자! 너가 슛해도 돼.
뒤에 뒤에.
아!
좋았어?
세레머니 한번 해주세요.
좋았어?
아웃. 오!
와!
이게 안 들어갑니다.
영진아! 가자! 2대1!
와!
천천히. 주고 주고.
알잡이! 알잡이!
와, 완벽한 패스! 와! 몰고 갑니다. 박태진! 아, 공격력이 대단합니다, 지금. 오, 개인기! 산이! 아, A팀의 공격이 매섭습니다, 현재. 나이스 킵! 와, 나이스 슛, 나이스 킵이다. 아, 한 명 가볍게 벗겨내는 주아. 오, 나이스! 오, 2대1 패스! 와, 온몸으로 방어하고 있는 A팀. 홈팀의 역습이 무섭습니다! 와, 골! 오, 알잡이 턴! 마지막 기회가 올 것인가? 와! 골!
와, 나이스!
장갑 벗었다.
하나에 10kg씩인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마무리.
뭐야? 헤이, 가운데. 뭐야?
아, 미안하다. 뭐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와.
오케이.
아. 적어야 되지?
나이스, 마무리.
와.
헐.
혼자.
가운데 봐, 가운데, 가운데.
아무도 없잖아.
바로 줘야 돼.
자,
오!
아이고야! 언제까지 찾을 거야?
몇 분 남았어? 나 빨리! 오! 2분! 2분 남았어! 나이스!
헤이 뒤에 간다. 헤이 가운데. 태지 들어왔다.
수비 중앙 들어왔대. 오, 좋아! 오! 와, 대박. 와, 대박. 좋아! 오! 오! 야, 3대1이야! 3대1! 와!
야, 정확하다, 정확해. 때려! 때려! 나이스!
헐, 대박.
시간 재고 있어, 세웅이가. 플레이! 야, 챔스 노래 안 트냐?
오케이. 계속해.
야! 영훈이 나이스.
한 번 더.
나이스, 좋았어.
야!
마음 편하게, 마음 편하게. 막아, 막아. 오케이. 막아.
오케이. 야! 나이스.
시간 또.
헤이, 가운데.
오케이, 해, 해. 양쪽 다 비었다. 나이스.
가다가 앞으로.
야.
2대1. 그렇지. 오케이. 해. 가운데.
아우씨.
가자.
야. 반대편. 아우씨. 상아. 앞으로 주고. 그렇지.
개개인 플래시.
야, 앞에. 오케이. 뛰어. 뛰어. 뛰어.
아니야. 어딨어?
야. 아. 그렇지.
오버루킹. 나이스.
가. 가.
잡아.
상욱이 받아줄 사람.
와, 이거.
그렇지. 아니, 오른쪽. 주고. 야, 주고. 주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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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뒤 가요. 오케이.
영준이, 영준이. 아이고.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만들어.
와.
오, 결승 재밌다.
<laughs> 보는 것도 재밌네.
아니, 시작이야, 시작.
형 약속한 거 2번. 2번 갈게요, 2번. 광래, 광래. 우리 집 3명 여기 있어요.
2번 간다, 2번.
2번 가자!
수비, 수비.
야! 형, 핸들 아니야?
노노노. 아, 보자.
가자! 네.
망하지 마, 이거.
이제 남은 거 바로 바로. 반대, 반대. 해.
여기, 여기 반대, 여기.
나이스.
아.
가자, 가자. 가자. 고! 해.
나이스!
뒤로 뒤로.
아이,
뒤로 뒤로. 아씨, 가자.
마지막 1분. 맞고 갑니다.
아, 그렇다.
아, 광래 1대 쳐서 존나 아깝다.
아, 여기 보고 한번.